안녕하십니까. 뉴욕에서 밥벌이하고 살고 있는 로컬판다티비 로컬만판다 디렉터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트레이더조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로컬만판다 코너 속의 코너, 마트도 맛집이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 바로 홀푸드 마켓. 최근 십 년 동안 우리 엄마 집밥보다 홀푸드 음식 더 많이 먹은 듯 하고요. 아마존이 운영하는 organic non-지엠오 제품 판매하는 그런 마트입니다. 출근길에 트레이더조와 홀푸드 나란히 자리 잡고 계셔 주셔서 상당히 자주 찾는 마켓이고요. 주로 점심용 도시락이나 간식거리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들도 많으니 많이 사 드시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육체는 잘 모르겠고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It's 간식 타임 되겠습니다. 홀푸드는 건강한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조심하셔야죠. 자칫 잘못하면 그럼 너무 건강하게 드시게 됩니다. 첫 바따는 바로 초코파이계의 왕자 우피파이. 초코파이는 입에도 안 대고 살다 자대 배치받고 짜칠 때 그 참맛 느끼고 제대해도 꾸준히 사 먹어야지 했는데 일경 다는 순간 초코파이가 뭐예요?
자가 일
레드 선 당해주셨고요. 군필자 분들이라면 공감. 그렇지만 홀푸드 와서 인생 초코파이 만나서 꾸준히 구매. 보통 그 바로 옆 진열 크리스피 쿠키 아몬드가 피처링 해주었고요. 개인적으로 바삭거리는 쿠키 좋아하는데 이건 겉바 속바 한 통 다 비우고 나면 그때서야 입천장 다 까져서 아사리판 됐다는 거 눈치 까주십니다. 마성의 쿠키입니다. 한번 열면 통 비우는 건 시간 문제고요. 고소한 아몬드와 버터 향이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믿고 사는 와플. 집에 아이스크림은 다 있잖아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려놓으면 바로 벨기에 와플 대어주시고요. 카페 안 가도 충분히 인스타용 사진 바로 게재 가능합니다. 방금 소개시켜드린 베스트 쓰리 베이커리는 홀푸드 내에서 직접 구워서 굉장히 신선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 섹션입니다. 여기만 오면 가슴이 콩닥콩닥하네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환장할 살라미와 치즈 구매 가능한 곳이고요. 수많은 옵션들이 있지만 자신있게 추천해드리는 치즈 삼 대장 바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치즈는 바로 트러플 고다. 설명에도 나와 있듯이 flavor 첨가만 되어 있는 듯 합니다. 바나나 우유에 바나나 안 들었지만 엄청 맛있잖아요. 모르긴 몰라 그런 원리 아닐까 싶네요. 이어질 다음 치즈와 비교해도 이게 더 트러플 향은 더 진하게 납니다. 가격은 파운드당 이십일 불 구십구 전. 두 번째 치저 치즈는 cheddar with truffle. 이건 와인이랑 같이 해도 어마어마하게 맛있는데 아침에 달걀 구울 때 몇 조각 같이 넣어서 녹여주면 요가 내 방구석인지 이태리 브런치 식당인지 헷갈릴 정도 트러플이 직접적으로 침투해 있어서 가격은 좀 하고요. 파운드당 이십팔 불 구십구 전. 그래도 비싼 값 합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치즈는 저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준 말도 안 되는 치즈고요. 바로 에스프레소 벨라비타노 커피맛 치즈입니다. 몇 년 전 치즈 섹션 담당자에게 추천받아서 시식했고요. 그 자리에서 거의 소리 질렀습니다. 오, 왜 치즈에서 이런 맛이 나지? 지금도 그때 충격 잊지 못하고 있고요. 이건 와인이랑 같이 할 때 포텐 터집니다. 앞선 두 치즈에 비해 저렴한 가격, 파운드당 십오 불 구십구 전. 일부 매장에만 있으니 어디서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 외 굉장히 고급 육고기들과 맥주 킬러 소세지, 에어프라이 십 분 땡 치면 정말 맛있는 고구마 튀김, 앉은 자리에서 한 번에 끝내는 마카로, 커피와 찰떡궁합인 카라멜 와플까지 디렉터 외국인 노동자의 믿고 사도 되는 홀푸드 마켓 강추 아이템 이어집니다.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엄청난 힘이 됩니다. 로컬판다티비, 로컬만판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